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자, 드디어 제가 어, 신차인 올뉴 케이쓰리 인수를 하고 이제 어, 몰고에 도착을 해서 이제 좀 촬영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는데요. 자, 일단 어, 주제는, 오늘 주제는요, 신차를 받았을 때 뭐부터 해야 할까요? 뭐 그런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어, 뭐 많은 분들이 신차 받고 나서 어, 뭐, 뭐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어, 좀 잘 모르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신차를 받게 되면은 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비닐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자, 엄청 많죠. 자, 여기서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어, 비닐을 작업, 그 비닐을 제거해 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비닐. 자, 비닐을 하나하나 다 제거해 보겠습니다. 이 비닐 뜯는 맛이 또 있잖아요. 예, 택배 뜯는 맛이 있듯이 이렇게 비닐을 일일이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닐을 이렇게 제거하는데 좀 추가 팁을 드리자면은 여기 이런 데 있죠. 자, 여기 이런 데는 어 이제 오너 차주님의 생각에 따라서 좀 바뀔 수가 있는 게, 자, 여기는 지금 일찍 안 떼도 됩니다. 그 이유는요, 자, 특히 세단 같은 경우에는 요 문을 열고 발이 여기 이렇게 긁히기 마련인데요. 그거를 좀 방지하고자 할 때는 요거를 잠깐 붙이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붙여놨다가 다음에 이게 좀 슬슬 떨어지려고 한다. 그럼 그때 이렇게 싹 떼주면은 되겠죠. 그러면 기스를 좀 보호해 주겠죠. 예, 저는 그냥 어, 최대한 안 부딪히려고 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떼겠습니다. 자, 이런 데도 이렇게 뜯는 맛이 있죠. 자, 이렇게.
We get that fresh glaze on the D-Lo. Rolling up, smoking haze through the back door. We get that fresh glaze on the D-Lo.
이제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 신차 감성을 좀 느끼고 싶어서 비닐을 저는 안 좀 나중에 떼요 그러시는 분도 있는데, 어, 뭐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솔직히 신차니까 신차 느낌을 위해서 좀, 어, 나중에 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최소한 요 손에 닿는 부분, 자, 이런 핸들 같은 데는 안전에 직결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반드시 떼주시는 거를, 예, 추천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떼야 돼요. 안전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자, 이렇게 벗겨내고요.
자, 이렇게 비닐을 어, 최대한 뗄 수 있는 대로 다 떼시면 됩니다. 너무 길게 끌면은 이렇게 떼는 것 일일이 다 찍으면요, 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음, 일단 비닐을 당연히 떼줘야겠죠. 이런 시트 같은 데도 당연히 떼줘야 됩니다. 이게 미끄러워서 그리고 이런 안전에 직결되는 부분은 최대한 어, 다 떼주시는 게 좋겠죠. 자, 많은 분들이 이걸 간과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자, 이거는 반드시 떼줘야 됩니다. 자, 요거 뭔지 아시죠? 파란 색깔. 네, 이제 출고하기 전에 문에 어디서 찍힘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스펀지를 붙여놓는데요. 자, 이거를 계속 끝까지 붙여놓으시는 분이 많습니다. 물론 차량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는 저도 공감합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신차 상태에서 신차 상태에서 바로 뜯으면은 웬만하면 잘 떨어지는데요. 자, 보면은 한 방에 떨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방에 떨어집니다. 근데 이게 한참 동안 계속 이렇게 붙어 있다 보면요, 여기 이 틈새로 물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면은 오염물이 끼기도 하겠죠. 이 틈 사이로 오염물이 끼고 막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계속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그러다 보면은 어, 도장면에 어, 물자국이 그대로 남고 그게 계속 클리어를 계속 파고들고 파고 들어가서 나중에는 층이 생긴다든지 어, 정말 보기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자, 웬만하면은 자, 이런 문콕 방지 패드는 어, 최대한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정, 그, 이걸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세차할 때 그 부분, 어, 물기를 정확하게 최대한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다 떼겠습니다.
Pulling up, smoking haze through the back door. We get that fresh glaze on the D-Lo. Pulling up, smoking haze through the back door.
오씨, 겁나 안 떨어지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신차 상태에서 해야 되는 것 중 하나는 역시 발수 코팅이 아닌가 싶네요. 근데 이게 신차라 그래서 어, 그냥 깨끗한 신차 상태라고 하니까 이 유리를 발수 코팅 안 하고 그냥 어, 아, 저 유막 제거를 안 하고 그냥 발수 코팅을 올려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시는 분이 있는데 어, 그냥 유막 제거 하는 거 그렇게 이 신차 상태에는 이렇게 막 세게 빡빡 문댈 필요 없고 가볍게 하면 되니까 이왕이면은 어, 아무리 힘들더라도 유막 제거는 간단하게 하고 발수 코팅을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어, 지금부터 일단 이 비닐을 다 떼야겠죠. 그래서 지금 일단 요 신형 케이쓰리로 정말 찍을 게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어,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신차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뭐부터 해야 돼요? 뭐 그런 주제를 해봤는데요. 어, 짧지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